네, 안녕하세요. 알려지지 않은 섬 라프텔의 라프텔티비입니다. 오늘 영상은 주인공 버프 최대 피해자 금사자 시키의 전투력 분석입니다. 바로 보시죠. 금사자 시키는 과거 해적왕 골디로저와 어깨를 나란히 한 대해적이었죠. 자유를 추구하는 로저와는 다르게 해적이 바다의 지배자라고 생각한 시키와 의견이 맞지 않아 로저는 시키에게 고대병기의 정보를 주지 않았고 결국 싸우게 되지만 갑자기 변질된 날씨로 인해 무승부로 끝나고 시키의 머리엔 타륜이 마치 닭벼슬처럼 박히게 됩니다. 이렇게 긴 시간에 걸쳐 싸움을 많이 한 사이지만 로저가 자신의 라이벌이라고 생각하고 내심 강함을 인정한 시키는 로저가 고작 해군에게 체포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진실을 알기 위해 혼자 마린포드에 쳐들어가죠. 혼자서 해군들의 시체로 산을 쌓은 시키는 로저가 너희들에게 잡혔을 리 없다며 화를 내고 그 당시 센고쿠와 거프가 진지한 태도로 전투에 임할 정도로 강한 상대였기 때문에 결국 잡혀 임펠다운에 수감되지만 그 당시 전투로 인해 마린포드의 절반이 내려앉습니다. 시키는 수감 후 해루석이 채워져 있었지만 해루석이 채워진 두 다리를 잘라 그 당시 임펠다운에서 최초로 탈옥을 하게 되죠. 탈옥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시키의 열매 능력, 둥실둥실 열매의 능력 덕분에 공중으로 이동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록스 해적단 출신이었던 것도 공개가 되었었죠. 선장 록스디 지백이 갓벨리에서 죽고 록스 해적단을 떠나 자신의 해적단을 만들고 힘을 키워나간 겁니다. 그리고 자신이 사용했던 명검 오우토와 코가리시를 의적으로 사용하고 흰수염에게 찾아가 이 시대의 진정한 해적의 무서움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 후 자신의 동료 닥터 인디고와 함께 이십 년 동안의 거대한 계획을 세우고 극장판 스트롱월드에서 모습을 보입니다. 상당한 크기의 군함들을 마린포드에 떨어뜨리며 선전포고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세월이 그만큼 지나도 능력 활용이 뛰어나고 힘이 상당히 강한 것을 보여주는 건데요. 항해술이 뛰어난 나미를 납치하기도 하고 루피 일행들을 여러 차례 죽기 직전까지 끌고 가기도 하고 그야말로 가지고 놀죠. 자신의 능력으로 띄운 선만 해도 상당히 많았고 압도적인 힘 차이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런 시키를 루피가 기어 서드를 이용한 공격으로 쓰러뜨리고 마는데요. 시키 이외의 피해자도 있지만 상당수의 독자분들이 인정하는 주인공 버프의 최대 피해자이죠. 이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던 이유는 전투 시기가 스릴러바크 이후 정산전쟁 이전이라면 그 당시 주인공 버프 피해자, 과거 카이도우와 겨룰 정도의 힘을 가졌던 칠무의 모리아를 이기고 쿠마에게 일당 전체가 괴멸당할 뻔하고 심지어 저때는 패기도 사용을 못해서 쿠마를 번떠 만든 파시피스타 하나도 상대하기 힘들어했죠. 그렇기 때문에 거프마저도 전설이었다고 인정하는 해적 시키를 그 당시 루피가 이기는 것이 정말 말이 안 되는 거였고 이십 년간의 계획을 최악의 세대 고작 삼억의 해적 루피에게 저지당합니다. 극장판 Z에서 패기를 사용할 줄 알아도 나이를 많이 먹은 전 해군대장 제파를 상대할 때 힘들어해서 더더욱 시키가 불쌍해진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